카잉, 너 귀요미 뿌리지 마. 너한테 안 맞아.
애교도 할 줄 알아요? 애교? 한번 애교.
엄마 애교 진짜 못해.
아이고, 미치겠다.
아우. <laughs>
뿌잉뿌잉.
삥삥 같은 거 하지 마.
아이고, 오빠 한번 해봐. 오빠?
오팡.
예, 오빠 아니고 이렇게 오빠야.
아니야, 오팡. <laughs>
오팡, 쿠팡, 쿠팡.
쿠팡 내가 하려고 했는데.
<laughs> 짐전짐이야. 야, 크리스 이슈, 크리스 이슈. 유전 검사했더니 충격적인.
이게 진짜 얼굴 던지고 싶어. 이거 뭐야 지금?
아니,
근데 지가 갑자기 자기가 미국인이 아니다 뭐 이런
다음 편에 유전.
알고 보니 우리 할아버지 아니었다.
것들이 아니야?
우리 친자 할아버지 그쪽 가족이 그쪽 라인이 대통령과 관계에는 엄청난 그 가문이야.
이게 무슨
그래서 내가
야, 우리 지금 여기서 뭐 무슨 블랙리스트야. 튀르키예 못 가고 있다. 미얀마가 나 할아버지는 대통령이란.
대통령이야? 나는 왕족이야!
와, 진짜.
이러면서, 맞아?
야, 그래서
아니
나는 왕족이야!
나가. 나가.
이러면서.
이거 나한테 안 좋은 일이야. 왜냐면 내 외할아버지 좋았고 그동안 친하게 지냈어. 근데 알고 보니 내 외할아버지 아니었다.
응.
그래서 내 어쩌라고? 내가 어떻게 해야 돼 이제?
혼외 자식이야?
<laughs>
혼외 자식 아니고 혼외 손주.
아니 인공수정 자식이야.
<laughs> 혼외 손주.
어쨌든 대통령 핏줄이잖아요.
그래서 나 지금 애 행동을 좀 이해하기가 시작했어 지금.
아, 그죠? 조금 이해했어요. <clears throat> 정리가 됐어요.
아, 정리됐어.
정리됐어.
저 깔끔하잖아.
아, 예전에
깔끔해.
기승전결.
아니 왜냐면 예전에 뭐 내가 아는 미국 사람들 이러진 않았는데 지금 오케이.
<laughs>
아니, 이거 이번 편에 처음으로 한 얘기예요?
유전자 테스트를 해야 돼 무조건.
아, 처음으로.
아, 처음으로 한 얘기를.
나 이틀 전에 알았거든. 이틀 전에.
아,
크리스 이슈. 아무튼 됐고.
알았어. 주제 하나 더 해봐요. 뭐 재밌는 얘기라도 좀 하게.
일단 미얀마 그
미얀마에서 퍼 먹어요?
에?
퍼.
펍 먹는다고?
퍼가 뭐예요? 퍼 먹냐고?
퍼. 퍼.
아,
퍼.
펄.
퍼지.
퍼.
그게 뭐예요? 살구수. 살구수는 먹지.
하노이.
뭐야?
I'm from Hanoi.
뭐예요?
이거 이렇게 베트남 영어인가 봐.
아, 진짜 지금 표정이 찐으로 나왔어.
네.
이상해.
죄송합니다.
자, 그 미얀마 주식이 뭡니까? 아, 쌀이에요?
아, 예,
빵이에요?
우리 주식 살국수예요.
미얀마 아니에요. 우리 미얀마에서는 쌀을 먹어요, 쌀.
<laughs>
아,
네,
아, 리조또,
쌀.
반찬이랑.
리조또?
아, 진짜.
뭐 현미, 잡곡.
<laughs> 멱살 잡고 싶어, 진짜.
아, 자, 빠져 터키. 좀 빠져라.
너 미얀마 말 다 모르잖아. မင်္ဂလာပါ.
또 아는 거 있어요?
야, 무슨 틈만 나면 자기 자랑하려고.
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.
겁궁카는 <laughs> 거기잖아요. 제주뜬바레.
아, Tạm biệt.
이렇게 제주바. 제주바.
Xin chào.
아, 진짜. 아, 진짜. 저 원래 이런 성격이 아니에요.
근데 원래 그런 성격 아니면 이렇게 안 나오는데 진짜 그런 성격인가 봐. 약간 다혈질이죠.
맞아.
<laughs> 약간 분노 조절이 안 돼.
아니 애들 나를 짜증나게 만들라고 오빠 오빠 السلام عليكم. 저도 وعليكم السلام. <laughs> 안 먹혔어.
아, 진짜. 이 사람 무슨, <laughs> 진짜 잠깐만 이게 이렇게 해놓으면 안 돼요? <laughs>
한 번 이렇게 한 번.
한번 이렇게. <laughs>
그럼 더 조회수 안 돼.
아,
오케이, 자, 벌칙 받았어요.
벌써 왔어요?
1분 동안 말 안 하기.
아 나야 좋지.
좋아?
내 일본 걸어.
혹시 무언 그 식 한번 해봤어?
와.
무언식? 지금 해봐. 좋아.
오빠 지금 오늘 뭐 할 거 있어요? 끝나고 어디 갈 거예요?
야, 파고
오빠 코에서 지금 코털이 나왔어.
끝나고 200만 유튜버만 한다며.
<laughs>
맞아? 200만? 300? <laughs> 엄청 좋겠네. 야, 잘 나가네. 야, 쟤 좀 소개시켜줘봐.
오빠 눈에 눈곱 꼈어. <laughs>
아, 파고 잘생겼다는 얘기 많이 들었지? <laughs>
네, 그래서 우리 둘이 좀 진행합시다. 여기 지금 조용하니까.
자, 그럼 나라 들어간 지 얼마나 됐어요, 미얀마?
한 3년? 3년 됐어요. 안 들어간 지, 네.
3년? 아, 지금 정치 상황 그렇게 된 지 얼마나 됐어요?
한 2년? 응, 2년.
아, 그리고 이제 못 들어가고 있군요.
맞아요.
어떻게 돼야 들어갈 수 있어요, 자기 나라에?
민주화되면.
그럼 우리 민주주의 적극적으로 지원해 줄게요.
그쵸.
여기, 네.
미국에, 거기에, 할아버지?
자,
응, 그 대통령님한테 그,
아, 그쪽 집안이랑 안 친해요. 자, 누구, 뭐 필요해요? 뭐 지원. 머니?
머니.
아, 머니는 제일 중요하겠죠?
머니.
미국은 돈 좀 많아요.
네.
예.
그럼 괜찮아요. 그리고 이거.
아, 무기.
응.
자, 우리 그 바이든 형한테 한번 얘기해 볼게.
오케이.
바 형.
바로 전화할 수 있어요?
아, 지금은 그 안 터져 와이파이 여기서.
<laughs> 제가 핫스팟 빌려드릴게요.
아, 와이파이?
네. 저 무제한이라서 괜찮아요.
아, 알았어. 아, 파고 아직 말을 안 하고 있네.
<laughs> 지금 말 빼먹는 거 봐. 오빠 없으니까 너무 한적해.
어디요? 이제 그 빈틈이 생겼어. 완 한적하고 좋아. 참 진짜 막 힐링이 됩니다. 이 장소 봐봐. 이거는 우리 동네 맛집 그 커피집이거든. 퀸즈라고. 예. 퀸즈. 정말. 아, 코인즈?
여기 협찬 받았어요?
아닌데. 근데 여기 우리 단골 중에 나 말고 중암동에 인재 있어요.
네.
한석규 그 배우 있어요. 한석규 혹시 들어봤어요?
알아요. 한석규.
그분 여기 오고, 그리고 크스방도 가끔 오고.
그 서방이 여기 아니에요?
예, 저예요. 내가 한번 숟가락 한번 얹고 싶어서. 예, 한씨랑 크씨 주로 와요 여기. 예. 네, 코인즈. 오케이. 아, 아무튼 우리 미얀마 혹시 그 요즘 엄마랑 아빠랑 통화할 때 하는 얘기 있어요?
네. 뭐, 무슨 얘기예요? 없어. 돈 얘기 안 해. 돈 얘기 안 하지. 당연 안 하지.
한국에 왜 왔어요?
한국에는 그냥
차라리 말하는 게 낫겠어. 더 시끄러워. 몸동작이.
알았어, 풀어줄게 임마. 자, 한국에 언제 왔어요?
처음에는 2013년도에 왔어.
아, 왜 왔어요? 그때 학생이었을 텐데.
학생.
아,
그때는 집에 돈이 없어.
네.
근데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장학금 땄어.
우와.
그래서 뭐 학비도 뭐 식비도 기숙사비도 비행기 값도 다 지원받아가지고 집에서는 가지 말라고 하는데 어쩔 걸 난 다 받았는데.
와. 풀로.
응.
풀로 받았는데.
그쵸.
가야지.
그러니까 가야지. 그래서 왔어요.
엄마 아빠 안 되는데.
그렇게 왔어요.
서울로, 인서울.
인서울은 아니었어.
아, 경기도?
공주대.
공주대.
충청대!
충청남도.
충청남도 전국 핵심대 공주로 오세요.
아, 자기 말이 나오네 이제.
아, 저 충청도로 들으면 참지 못해요.
아.
그래서 제 고향이 공주고 공주서시예요.
아.
한국 <laughs> 이름으로서는 공주서시.
야, 너 1분 다 1분 말을 그냥 너도 얘기하지 마.
공주의 첫 번째
자,
1분 동안 입 다물어.
뭐? <laughs>
집안,
무슨 소씨 나왔어.
아주 아름다운 스토리네요.
아름다운 설이에요.
그래서 과는 뭐였어요?
과는 영상학과고,
그래, 대학교 때는 독일어를 배웠대.
미얀마 때.
아인슈타인은 Guten Tagen.
뭘 하는 거야, 진짜.
아, Guten Morgen.
아, Guten Morgen이야.
Danke schön. Danke schön.
Tannenbaum, Tannenbaum, 비트로이스.
Dankeschön, bitte, bitte schön. Ich heiße.
아인슈타인은 히틀러는 아돌프 히틀러, 뮌헨,
네, 됐고요. 야, 너 나치냐? 조용해!
뮌헨, 드레스덴, 베를린.
아,
아, 날씨가 진짜 안 좋네.
그래서 카메라 뒤에 있다가 카메라 앞에 서게 된 그 계기가 뭐였어요? 뭐 어떻게 도움이 앞으로 카메라 앞에 서게 됐어요?
카메라 <laughs> 뒤에 있었을 때는 <laughs> 돈이 안 돼.
아, 돈이 안 되니까.
아니, 그 사실 지금도 돈이 안 되지만, 그때는 근데 시간도 없어.
지금도 안 되는데.
그러니까 매일 막 밤낮으로 일을 해야 돼.
아,
그래서 내 시간이 안 돼, 없고, 노동이 심하고 돈도 안 되고, 그러니까 일반 회사에 다니다가 그래도 영상 쪽에 뭐라도 해야겠어.
아, 노동이 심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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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래서 유튜브랑 이런 페이스북 이런 거 시작하다가 조금씩 잘 돼가지고 이렇게 일을 계속 하게 되는 거죠.
어, 아, 끼도 많은데 그거 잘 펼치고 싶었다.
그쵸. 그쵸.
그래서 여기까지 왔구나.
맞아요.
아, 너무 좋은 스토리네요.
그래도 1년 만에 이렇게 잘 하고 있습니다.
1년 만에 무슨 말이에요? 1년 동안.
<laughs> 저 1년밖에 안 됐어요. 방송 활동한 지.
아,
카잉, 너 귀염이 뿌리지 마. 너한테 안 맞아.
애교도 할 줄 알아요? 애교? 한번 애교.
엄마 애교 진짜 못해.
아이고, 미치겠다.
아, <laughs>
뿌잉뿌잉.
삥삥 같은 거 하지 마.
아이고, 오빠 한번 해봐. 오빠?
오팡.
예, 오빠 아니고 이렇게 오빠야.
<laughs> 아니야, 오팡. <laughs>
오팡, 구팡.
나 내가 하려고 했는데.
<laughs> 짐전짐이야. 야, 약간
야, 이제 끝내야 되는 거 아니야?
나 여기, 그러니까 언제까지 찍을 거예요?
우리 배터리 나갈 때까지. 크리스 이슈?
아, 지난번에 오빠, 알파고 오빠 그 삼행시를 했던 게 나는 아직도 너무 마음에 들어.
뭐였어?
어.
오빠 그거 했잖아, 내가.
자, 3인칭 갑니다. R
알고는 있지만, 파고 오빠, 코 엄청 커.
파 고. 아, 고로 코로 갔네. <laughs> 고코, 고코, 높을 고자.
<laughs> 고코, 고코.
야, 진짜 코쟁이야.
너무 좋지 않아요, 오빠?
자, 카잉으로 하자. 시켜봐.
카,
카잉은 돈 안 받으면 잉 울어.
이. 아이고.
아, 나도 할 수 있어, 카잉.
카,
아, 카드 같은 거 꺼내지 마, 오빠.
잉.
이런 거 안 사도 돼.
어, 고마워.
<laughs>
네가 사. <laughs>
자, 크리스로 가자.
아,
크,
그 서방은
어?
리,
리스차를 끌어당기려고.
스. 내가 해볼게.
어? 해봐, 해봐.
크.
아니, 알파고로 가야지.
아니 왜?
알파고? R, R.
아 그래 알.
R, 알리바바 마마미야.
파.
파?
파파고.
아니 go를 얘기하고 싶지도 않아.
뭐야?
왜냐면 삼행시 뭔지 모르는 것 같아.
뭔지 모르는 것 같아. 뭔지 몰라.
아니, go로 가야지.
아, go
고.
아, 파파 go 빼고 파파 갈게.
해, go.
R, 알리바바 마마미야.
밥하고
파파 go.
아, 이게 뭐야?
<laughs>
삼행시 아니야. 삼행시는 이게 웃겨야 돼.
설명하지 마.
어떻게든.
아, 그래?
설명하지 마. 설명하지 마.
아,
포기.
포기.
미안합니다.
여기는 맞아요.
아,
아, 우리 한국어 고수들이 있는데.
야, 몇 급이야 한국어?
<laughs>
방금 나 급도 없어.
야, 진짜 급도 없는
급도 없어.
나
놈이 나한테 왜
<laughs>
들어갔는데
대드냐?
급도 없어.
6 플러스 주고 제가 빠졌어요. 서울대학교 들어갈 때는 시험 있었는데 원래 1급, 2급, 3급, 6.
6 플러스? 오빠 6급밖에 없어. 6 플러스 없어.
그래! 그래서 선생님 6 플러스를 썼어요.
에이, 아니야.
진짜 진짜. 아니 뽕을 왜 줘?
아니, 뽕이야.
진심 진심.
아, 됐고.
선생님이.
자기는 그만큼 잘한다 이거지.
한자는 몇 급?
한자? 나 중어 중문학과 졸업했어. 무슨 급을 따져 나한테.
한자는 몇 급?
중어 중문학과 졸업했다고요.
알았어, 나는 미국 졸업했어.
미구죠.
한자는 몇 급이냐고 대답을 해!
무슨 말인지 몰라. 이거는 이거야. 저 4시에요. 아기 그래서 몇 개 있어요. 저 4시에요. 그래서 아기 몇 개 있어요. 이거랑 똑같아.
아, 그거랑 다른데 알았어.
아니, 지금 진행이 어떤
야, 여기 동문서답을 자꾸 할래? 동문서답?
세웅치마.
나 지금, 아, 잠깐만, 머리 아파.
일석이조 임마!
아니, 이 프로그램 다시는 안 나올 것 같아.
아, 그럼 클로징.
그래서 없어. 너 이상 그냥 잘라버려.
자, 여러분 지금 우리 찍으려고 했는데 해가 지고 있어요. 크리스 이슈, 크리스 이슈.